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비에프 소드로 먹을게요. 자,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요, 지금 시오유가 솔직히 막 언급도 별로 많이는 안되고 임팩트가 많이 없어서 그런지 좋다는 인식이 많이는 없거든요. 그래서 약간 숨겨진 꿀 유닛 같은 건데 사실 용중에서 제일 좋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시오유를 어떻게 쓰는지 그런 거를 좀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일단은 뭐 비취 쪽으로 갈 수밖에 없게 나오고 있거든요. 고대기록 보관소 먹고 뭐 비취를 하나 먹어가지고 비취를 하나 뺀다든지 뭐 그런 플레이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사이버네틱도 괜찮기는 한데 그냥 고대기록으로 먹을게요. 신이 붙어버렸는데 아 이거 그냥 너무 비싼데. 그래도 띄워야지 삼 코 이상 붙으면. 아 애쉬가 정말 안 뜨네. 일단은 저거 거결 하나 만들어 줄게요. 거결도 이즈리얼한테 주겠습니다. 피바라기를 아직 못 만들었는데 피바라기랑 거결 이렇게 투템이 필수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얘네가 핵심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무대가 첫템으로 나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갈 수밖에 없어가지고 비에프 소드 두 개랑 장갑으로 스타트를 해가지고 무대를 올릴 수밖에 없었거든요. 일단은 저는 이렇게 왔습니다. 근데 시오유 자체가 물리딜러라서 무대를 줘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나쁘지 않아요. 세 번째 템 자리는 뭐 수은 같은 거를 줘도 되고 거결 두 개를 올려도 되고 뭐 피바라기 두 개를 올리는 경우도 있는데 뭐 무대나 주권 뭐 거학 이런 거 가도 되겠죠. 아무래도 구인수 가도 되고. 뭐야, 이겼네? 삼성 블라디미르 생각보다 별거 없는데? 자, 어수선한 마음이 진짜 개사기거든요. 근데 저는 비취 이거 갈 거니까 이것도 한번 이거 그냥 갈게요. 저 컨셉 지키겠습니다. 이거 가면은 개사기긴 한데 구비취 시오유 덱으로 한번 가보자 그러면은. 자, 그리고 여기서 애쉬가 나오니까 삼비취도 유지되면서 용술사에 민첩사수까지 생겼단 말이에요. 좋습니다. 리신한테 일단 용술사 넣어주고. 자, 됐습니다. 이러면은 삼 템이 완성이 됐어요. 시오유 삼 템은 완성이 됐고 시오유만 나오면 됩니다. 이제 판도라 대기석이네. 아이고, 이거 바루스 이거 따닥따닥 붙어있어가지고 네 마리 다 씨씨기 먹겠다. <laughs> 스킬 쓸 때마다 네 마리씩 씨씨기 먹겠네. 아우, 맙소사. 이즈리얼에 피바라기 들어가 있어가지고 여기 충분히 이길만한데 여기도 딜이 딱히 있진 않은데 이길만 하지가 않네요. 생각보다 많이 세네요. 이성이 되게 많다. 한 칠 레벨의 덱을 안정화시킬 것 같고 그 전까지는 굳이 reroll 안 칠 것 같거든요. 와, 지금 페어가 다섯 개예요. 아니구나, 세 개구나. 페어가 세 개가 있습니다 지금.
레벨업 치고, 자 이제 칠 레벨 됐거든요. 여기서 reroll 좀 치면서 이제는 충분히 저기 십오 퍼센트가 돼서 충분히 사코도 나올만 하기 때문에 이제 reroll 치면서 이제 슬슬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턴에는 한번 까봐도 되겠다. 왜냐면은 이거 비취 나오면은 니코 없어도 육 비치가 되기 때문에 다음 턴에는 한번 까봐도 되겠네요. 오케이, 폭풍 한번 넣어주고. 자, 이즈리얼 일성인 게 너무 아쉽기는 한데 제가 그냥 운이 없었던 거지 웬만하면은 아마 이성 붙을 거예요, 빌드업 할 때. 그래가지고 이성이 붙었으면은 더 좀 튼튼하게 빌드업이 가능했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전혀 문제될 게 없습니다. 왜냐, 제가 오히려 더 약하게 빌드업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실제 상황에서는 이거보다 더 세게 될 거예요 아마. 아이 참, 레벨업 먹자 그냥. 이러면은 팔 레벨 갈까? 잠깐만, 비취 나오냐? 비취 나왔네. 그러면은 육 비치로 받고 저 이대로 그냥 그러면은 팔 렙 갈게요. 육 비치 나왔으니까. 케인 한 마리 남았구나 여기. 아예 요술사 케인으로 마음을 <laughs> 굳혔나 보네 여기는. 분노날개 케인 덱인데 요술사를 섞은 약간 그런 느낌으로 가는 것 같고, 케인 그냥 순삭당했죠 근데. 예, 오케이 오케이. 육 비치 들어가니까 좀 유지력이 좀 생겼다. 그리고 조각상이 비치윤이 죽을 때 대신 죽어줘가지고. 잠깐만, 이거 한 방에 가나? 오케이. 아, 저거 끌어오기 전에 잡아서 다행이네요. 아, 애쉬 이성 좋아요. 거의 팔 레벨 다 쳤다. 야, 진짜 레벨업이 진짜 <laughs> 많이 올라가긴 하는구나 레벨업이. 어이구, 아트록스한테 템이 구인수 루난 구원. 아트록스 캐리로 가고 있네. 이거 뭐야, 리신이구나. 찬란한 스태틱이 들어가 있고. 근데 이즈리얼도 진짜 성능이 좋은 게 일성인데도 이렇게 빌드업이 된다는 자체가, 여기 지금 연승 중인 일 등이었거든요? 이즈리얼이 진짜 성능이 미쳤다 얘가. 자, 이거 팔 렙 치고 니코랑 시오유를 찾아봅시다. 소라카가 <laughs> 먼저 나왔네. 그래도 이거 아이템 제거기 하나 있으니까 그냥 리신한테 넣어놓을게요. 그냥 리신한테 넣어놓고 쓰자. 오케이, 여기가 지금 꼴등인데, 오케이, 폭풍으로 다 지져놓고. 어, 이거 오십 원 들고 큰손 주사위까지 안 썼네. 너무 째는데 여기 너 죽을 것 같은데 이번 판에. 들어가시고요. 아, 저런, 너무 쬐다 야. 아, 그냥 이거 확실하게 구렙 갈까? 아니 이거 이즈리얼로 일 코짜리로 구렙 가는 거 좀 말도 안 되긴 하는데 레벨업이라서 가능할 것 같은데 충분히. 너 일단 타릭 내려가봐. 이거 오른 씨씨기가 좀 무서운데. 여기는 아직은 삼 폭풍이네. 사 폭풍은 아니고. 오른 씨씨기 맞으면은 이거 다 맞아가지고 좀 그렇긴 한데, 근데 나 지금 좀 세다 생각보다. 이겼는데? 이 비치가 진짜 유지력이 미쳤네. 그리고 여기 영원한 보호까지 있으니까 지금 일 코짜리 일성 이즈리얼로 빌드업을 하고 있잖아요. 미쳤다 이거 진짜. 나 그러면은 뭐 탱템이나 보면 될 것 같은데 음, 별로 마음에 안 든다. 굴려. 이거는 마음에 든다. 잠깐만. 애니비아가 붙을라 그러네 삼성이. 가고일거결에다가 블루는 야스오 주고 비취 블루 야스오 주고 그렇게 하면 되겠다. 이거 됐다. 어 이거 템 안 써도 돼 지금. 충분히 강해가지고 지더라도 그렇게 아프게 지진 않을 거야. 어 아프게 지는데? <laughs> 아 근데 일 코짜리 일성 이즈리얼이니까 이게 지는 게 당연한 거야. 애들이 좀 세졌거든 이제. 어 야 이거 얘를 잡았네. 좋아요. 가고일 리신이라서 이거 세 명한테 맞는 거 오히려 이걸 활용해서 어? 이걸 오히려 활용을 해서 이긴다? 어? 어우 아깝네요. 아 시오유 정말 안 나오네. 다음 턴에 일단 구렙 찍히니까 다음 턴에 구렙 찍고 레벨 아니 reroll 좀 쳐볼게요. 피 십사. 여기 내가 이길 수도 있는데 잘하면 여기 이기면 죽는데. 일단은 바루스를 안 갈라주고 아오신을 찾긴 했는데 여기 몇 폭풍이야? 육 폭풍이네. 근데 이거 아오신 그렇지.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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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긴 하다. 진 거 같다. 아유 근데 다음번에 만나면 이길 것 같긴 해. 아니 시오유 좀 줘봐. 그래. 아 드디어 먹었네. 이거 이러면은 얘한테 이거 템 다 주고 일단 구비치 완성이 됐습니다. 타릭 안 쓰고 있네. 니코나우무는 어 누구를 뺄까? 용술사 안 버리면은 애니비아를 빼야 될 것 같은데. 아 여기 시오유가 이미 있네. 빠른 판단으로 찾았나 보다. 야수 페어 시오유 붙었고 니코 하나만 줘봐라. 바드를 빼야겠는데 일단 가고일, 워모그, 거결이랑 어디 갔어 야수. 비치도 넣어주고 용술사도 야수한테 넣어주고. 오케이, 요렇게 일단은 완성이 됐네요 조합이. 지금 비치가 어떻게 된 거야? 십 비치. 그래 이거 이거 잘못돼 있었네. 십 비치 맞잖아. 그러면은 애니비아가 자리가 없어 버리는데? 애니비아 빼고 바드 그냥 올려버릴까? 애니비아 삼성 볼라 그랬는데 안 되겠네. 십이 비치는 어차피 완성이 안 되니까 없는 조합이라고 생각하면은 구 비치 받는 게 맞고.
시오유가 이성 붙으니까 이제는 죽지를 않죠. 아까는 일성이어서 죽었던 거고, 이 구비치를 받고 피바락이랑 거결이 있는 시오유는 이 느낌이 달라져요. 애가 유닛이 그냥 유닛 느낌이 달라지거든요. 애니비아 팔겠습니다. 그냥 두검 솔라리 이온. 만약에 한 번 지면은 오코 이성 볼게요. 근데 안 지면은 뭐야, 잠깐만, 애들이 피가 없네? 애들이 피가 없잖아. <laughs> 아이고, 니코 그 리신한테 차였네. 근데 아오신 여기한테 아까 졌었잖아요. 근데 이제는 상대가 안 됩니다. 시오유를 끊을 수가 없어요. 들어가시고요. 다음 턴에 십랍 가고 이거 reroll 쳐가지고 오코나 보고 끝내자. 여기도 십 비치 맞췄네. 오케이, 레벨업 끝내고 조이 하나 올리고 니코 붙었고 끝. 소라카 찾아야 되고 야소 좀 붙이고 싶은데. 오케이, 끝. 자, 이러면은 붙일 거 뭐 소라카 조이 빼고 다 붙였거든요. 나르도 안 붙였구나. 상관없어 별로. 오케이, 뭐 대충 뭐 다 붙었고 이제 자, 야소 나가주고 조이가 이거 누구 거야? 케일 무적 스킬 한번 박아주고요. 지금 저는 레벨업이라서 십 레벨이라서 이렇게 돼버렸는데 아무튼 뭐 구비치가 약간 중심으로 잡고 되는 대로 오코를 박으면 되겠죠. 자리 되는 대로 구비치를 중심으로 잡고. 오케이, 소라카 붙었고 조이는 안 붙었는데 뭐 붙을 거 대충 다 붙었네요. 이러면은 연운 같은 경우는 바드한테 하나 넣어주고 시오유 변신해주고 니코가, 시오유가 진짜 얘가 생존력이 미쳤어요. 스킬 자체도 그렇고 비취 받으면은 생존력이 미쳐가지고 절대 안 죽어요. 죽네요. 어, 안 죽네요. 거봐요. 생존력이 미쳤다고 했죠. 의심 니은. 살아나는 거 보셨나요? 의심 니은. 미쳤다니까 시오유. 그렇지. 들어가시고요. 둘 다 끝났네. 자, 그래서 오늘은 현재 막 그렇게까지 막 알려지지는 않았는데 이거 알려지기 전에 쓰세요. 이거 진짜 꿀 유닛이거든요. 얘가 용중에서 제일 지금 좋거든요, 사실은. 그래가지고 시오유 캐리 덱 한번 알아봤습니다, 오늘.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열두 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